네, 오늘은 재밌는 소식을 좀 전해드리면서 영상 집중해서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엄청난 이벤트 확실하게 담아드렸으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이벤트 챙기실 바라겠고요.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잘 눌러져 있는지 체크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시우입니다. 오늘은 이제 빠르게 도지코인과 시바이누의 차이를 좀 다뤄볼 예정인데, 일단은 둘 다 밈코인이고요. 둘 다 강아지를 상징하지만 갖고 있는 특성 면에서 굉장히 큰 차이가 이제 있다는 걸 모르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요. 첫 번째로는 이제 공급량의 차이를 봐볼 거고요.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코인의 발행뿐만 아니라 폐기 메커니즘을 둘 다 보유하기 때문에 양면성을 좀 갖고 있다. 그리고 추가적인 코인 하나하나의 희소성을 조금 더 강조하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무한대 발행을 통해서 공급량을 계속 늘리지만 소각이라는 메커니즘이 없기 때문에 수요가 공급을 따라가지 못하면 코인의 가치성은 확연하게 떨어진다라는 큰 차이가 있는데요. 현재 이제 일론 머스크 입김을 통해서 도지코인의 가치가 보다 높게 평가가 되고 있긴 하지만 시간이 흘렀을 때에는 도지코인과 이제 시바이누 코인의 반대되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높은 예측을 좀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토큰의 유형인데 동일한 프로토콜을 사용하지만 근본적으로 다르다. 무슨 말이냐면은 도지코인은 ERC20 이더리움 기반이 아니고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ERC20으로서 이더리움 기반의 토큰으로서 다른 토큰들과 상호 운용이 가능하면서 ERC20 기반의 스마트 계약, 탈중앙화 금융상품인 DeFi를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시바스왑이라는 본인만의 이제 DEX, DEX를 출시했고요. 이제 그로 인해서 도지코인과 다르게 시장 그리고 기타 소스와 함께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반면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P2P 결제 시스템을 위한 교환 매체다. 그러니까 전에 말씀드렸던 이제 인플레이션 토큰 모델은 단순한 교환 매체로만 사용 가능한 토큰으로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결국은 교환의 매체일 뿐 탈중앙화 애플리케이션이나 스마트 계약을 만드는 데는 사용이 불가하다. 결론적으로 엄청난 큰 차이가 있죠, 시바이누와는. 그렇다면 이 내용만 봤을 때에는 현재 시바이누 코인과 도지코인의 실질적인 코인의 상승을 기대했을 때에는 훨씬 더 유리하게 볼 수 있는 건 시바이누 코인인데, 현재 이슈로는 코인 발행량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현재 공급량의 30%에서 50% 이상 추가적인 소각이 진행되지 않는다면은 현재 금액에서 엄청난 상승이 나오지는 않을 수 있다 라는 단점이 있지만, 그와 상반되는 이야기로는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꾸준한 소각 정책을 통해서 계속해서 소각을 해 나간다는 거에 대한 엄청난 기대감을 가질 수 있다 정도로 생각할 수 있는데, 자, 영상 처음에 말씀드렸던 엄청난 이벤트, 그 중에 첫 번째 이벤트 진행해 볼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런 기대감 높은 시바이누 코인에 추가적인 저의 이벤트까지 더해져서 추가 물량을 무료로 얻을 수 있다면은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혜택이 아닐까 싶은데, 사진에 보이시는 이제 이 번호로 010-9627-3205번으로 이누 문자 한 통 주시는 분들에게 airdrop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모든 분들 다 지급해드릴 수는 없고 선착순 50명 한정으로 고민 없이 문자 주시는 분들한테는 바로 airdrop 진행할 테니까요. 현재 투자금의 순환이 돌지 않거나 아니면 추가적인 매수를 할 수 없는 상황에 부딪혀서 매집을 이어가지 못하는 분들에게 조금 더 나은 상황이 되시길 바라며 010-9627-3205번 이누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 아무런 조건 없이 100% 무료로 airdrop 이벤트 선착순 50명 진행하도록 할 테니까요. 제가 진행하는 첫 번째 이벤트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고, 다음은 현재 시바이누의 차트를 한번 체크할 건데, 매일 올려드리는 영상에서 차트를 말씀드리고 있지만 현재 시바이누 차트 일봉 기준이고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현재 201선 위로 올려준 상황에서 0.02987 이 라인 저항을 돌파했고 한 차례 눌림이 있었지만 꼬리 올려주면서 오늘자 상승 나와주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RSI 80을 넘겼습니다. 일봉 기준에서 RSI 80이 넘으면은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되는 게, 추가적인 하락, RSI가 식으면서 떨어지는 조정이 있기보다는 일단적으로 기본적인 상승이 먼저 나온다. 지금으로서 기대할 수 있는 상승은 0.0235 이 라인 여기까지의 저항 보면 전 고점이죠. retest를 먼저 하러 갈 가능성이 높고, 현재 MACD 같은 경우에도 큰 변수 없이 매수세가 붙어주고 있는 상황에서 현재 비트코인 도미넌스 계속 빠지고 있고, alt의 대장인 이더리움과 이제 리플, 솔라나까지 굉장히 좋은 모습으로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alt 불장에서는 고민 없이 중간에 매도 없이 홀딩하고 있다면은 한파동 꺾일 때까지 갖고 있는 게 좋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고요. 현재 이 모든 삼박자 굉장히 좋은 모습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시바이누 홀더분들은 굉장히 큰 기대가 많고 홀딩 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의견 드리면서, 자, 두 번째 이벤트 바로 진행을 해볼 건데요. 두 번째 이벤트로는 시바이누 코인의 타점을 알려주는 검색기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맨날 차트 보시면서 언제 사야 되지, 언제 팔아야 되지, 이쯤 언제 오지, 현재 차트의 흐름이 어떻지, 이런 걸 고민하시면서 놓치는 경우가 많거나 아니면 본업이 있으시기 때문에 차트를 계속해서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거를 저도 알고 있기 때문에 현재 트레이더 5명이 머리 맞대고 이 프로젝트에 참여를 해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알려주는 검색기를 출시를 했고요. backtest 결과 이제 월간 승률이 85%에서 90% 이상 나온다는 결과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이 검색기 하나만 있으시다고 하시면은 뭐 업비트, 빗썸 혹은 해외 거래소 등등 어디에서든 편하게 매수와 매도를 이어나가시면서 주변 지인들, 주변 사람들보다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리면서, 시바이누 코인을 단 한 개라도 보유하고 계신 홀더분들이라면은 100% 무료로 검색기 증정 드리고 있으니 010-9627-3205번으로 이누 문자 한 통만 주시면은 바로 검색기까지 증정 도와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문자 한 통 주시면은 검색기 증정은 물론 선착순 50명 안에 드셨다면은 추가적인 airdrop까지 받으실 수 있는 이 두 가지 혜택 절대 놓치지 않길 바라시면서, 채널 아래 보시면은 이누라고 문자를 보낼 수 있는 링크가 하나 있는데 링크 클릭하시면은 이제 기본 브라우저 앱 선택해 주시고 메시지에서 페이지 열겠습니까 나오시는 팝업에서 열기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직접 입력하지 않아도 번호와 이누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혜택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 영상을 보셨다면은 절대 고민하지 마시고 무조건적으로 문자를 남기셔서 검색기 증정을 통한 여러분들의 좋은 수익 앞으로 이어나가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 드리면서 다음 영상 조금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